사도 바울은 공중예배와 집회에서 왜 남자들은 머리를 가려서는 안 되고 여자들은 너울로 머리를 가려야 하는지 그 이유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바울은 머리를 가리거나 가리지 않는 가르침에 대한 기초를 놓기 시작합니다. 사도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질서, 즉 권위와 권위에 대한 순종을 제시합니다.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여자의 머리는 남자입니다. 이 관계는 남녀의 질서와 위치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남자를 머리로 부르셨고 여자는 남자의 권위 아래에 있도록 부르셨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 가지 관계는 하나님께서 직접 제정하신 우주적인 질서이며 교회가 따라야 할 원리입니다. 공중예배와 집회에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에 따라 남자는 머리를 가리지 않고 여자는 머리를 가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 가르침의 첫 번째 이유는 머리됨의 원리, 즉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와 그 권위에 대한 순종의 관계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와 남자의 관계에서 남자는 그리스도의 머리됨, 즉 권위 또는 지도력에 순종해야 합니다. 남자와 여자의 관계에서 여자는 남자의 머리됨에 순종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관계에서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머리됨에 순종해야 합니다. 남자가 공중예배와 집회에서 머리에 무엇을 써서 머리를 가리는 것은 그의 머리시며 영광을 받으셔야 할 그리스도를 부끄럽게 하거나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또한 교회는 오직 그리스도의 권위에 순종하고 영광을 드러내야 한다는 진리를 거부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여자가 공중 예배와 집회에서 머리에 쓰는 것을 거부하는 것은 자신의 머리된 남자의 권위나 지도력을 의문시하거나 거절하는 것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자들은 머리를 가리지 않고 여자들은 너울로 머리를 가림으로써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에 따라 그 권위에 순종하겠다는 내적인 믿음을 외적 상징을 통해 선언하는 것입니다. 브루스 월키 교수는 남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여자가 너울로 머리를 가려야 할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신자들의 모임에서 여자는 우주를 자기 뜻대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뜻에 대한 순종의 표로 머리에 너울을 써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 진리가 훼손당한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을 드러내는 남자와 남자와 동등하지만 남자에게 순종하는 여자이다. 여성이 집회에서 영원한 신학적인 진리의 상징으로 머리에 너울을 쓰는 것은 합당한 일이다 라고 그의 주석에서 쓰고 있습니다. 바울은 남자가 무엇으로 머리를 가리지 않아야 하고 여자는 너울로 그 머리를 가려야 하는 두 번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칠 절을 보겠습니다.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에 마땅히 쓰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남자가 그 머리를 가리지 않아야 하는 이유는 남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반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자가 너울로 머리를 가려야 하는 이유는 여자가 남자의 영광을 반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공중 모임에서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이므로 그분의 영광이 예배와 집회 가운데 드러나야 하는 반면 여자의 머리는 남자이므로 머리를 가려서 사람의 영광을 드러나지 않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칠 절 본문의 가르침은 분명합니다. 즉 남자의 쓰지 않는 머리는 우리가 모일 때 그리스도의 영광만이 드러나야 한다는 것을 선언하고, 여자의 덮여진 머리는 우리가 모일 때 남자, 이 사람의 영광은 어떤 형태로든 드러나서는 안 된다는 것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오직 한 분만 드러나고 그분의 영광만 나타나야 하는데 그분은 우리 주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공중 모임에서 남자들이 혹 머리를 가리는 무엇을 쓰고 왔다면 그것을 벗어서 자신의 머리를 드러냄으로써 저는 오직 머리 대신 주님의 영광만을 드러내며 오직 주님의 말씀이라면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자신의 내적 믿음을 나타냅니다. 마찬가지로 여자들은 너울로 머리를 가림으로써 동일한 믿음의 고백을 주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 가르침을 실행해야 할 세 번째 이유는 교회를 통해 천사들에게 실물 교훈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러므로 여자는 천사들을 인하여 권세 아래 있는 표를 그 머리 위에 둘지니라. 여자가 너울로 머리를 가리는 것은 남자의 권위 아래 있음을 인정하는 표시를 두는 것입니다. 천사들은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해야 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합니다. 그러한 목적으로 창조된 천사들 중에서 천사장 루시퍼와 함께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했던 타락한 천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자들이 창조의 질서와 목적을 따라 남자의 권위에 순종하듯이 천사들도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하는 것이 합당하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러므로 에베소서 삼 장 십 절 말씀대로 모든 정사와 권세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바른 교훈을 배우게 됩니다. 존 칼빈은 그의 주석에서 바울은 성경의 본문들에 의거해서 여자가 남자의 권세 아래 있다는 것을 증명한 후에 여자는 자기가 권세 아래 있음을 나타내는 표를 자신의 머리 위에 두어야 한다고 결론을 이끌어낸다. 여기에서 바울이 사용한 권세라는 단어는 여자가 남자의 권세 아래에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증표를 의미하기 때문에 여기에는 환유법이 사용된 것이고, 그 증표는 겉옷이나 수건 등과 같이 여자가 자신의 머리를 가리기 위해서 쓰는 모든 것을 가리킨다 라고 썼습니다. 이 가르침을 실행해야 할 네 번째 이유는 본성이 남자와 여자에게 가르쳐 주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만일 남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욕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쓰는 것을 대신하여 주신 연고니라. 남자는 본성적으로 머리를 짧게 하려는 성향이 있고 여자는 길게 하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남자는 머리를 짧게 함으로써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드러내고자 합니다. 여자의 긴 머리는 머리된 남자의 권위와 영광을 가리려 합니다. 여자에게 있어서 긴 머리를 갖고 있다는 것은 그 여자의 영광이 됩니다. 그 이유는 긴 머리가 그녀가 여자임을 드러내는 외적인 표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긴 머리를 통해 머리된 남자의 영광을 가리려는 여자의 본성이 공중 모임에서 여자가 너울로 머리를 가림으로써 남자의 영광을 분명히 가리는 실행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십오 절에서 헬라어 안티를 뭐뭐를 대신하여로 번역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 견해에 의하면 긴 머리는 머리에 쓰는 것을 대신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견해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오 절과 육 절에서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는 여자들이 머리에 써야 한다는 지시와 조화를 이루지 못합니다. 또한 육 절에서 쓰지 않으려면 깎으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십오 절과 모순이 됩니다. 안티에 대한 바른 번역은 뭐뭐를 위하여라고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킹제임스역 성경과 신국제역 성경 등은 이 번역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긴 머리는 자연 덮개가 되어 여자에게 있어 머리를 덮는 것의 필요성을 본성적으로 알려주는 하나님의 도구가 된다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원어 해설자인 에이티 로버트슨도 십오 절을 긴 머리는 여자에게 영광이나 남자에게는 수치이다. 오늘날도 이것을 느낄 수 있다. 긴 머리카락이 쓰는 것을 대신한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므로 머리를 가리기에 알맞다는 것이다 라고 해설하고 있습니다.
존 머레이 교수도 그의 글에서 나는 머리에 쓰는 것이 남자에게는 금지되었고 여자에게는 명령되었다는 것을 확신한다. 여자의 경우에는 긴 머리가 곧 덮는 것이다. 그런 주장은 육 절을 무효화한다. 거기서 말하는 요점은 만일 여자가 머리에 쓰지 않으면 머리를 깎거나 미는 게 차라리 낫다는 것이다. 긴 머리가 덮는 것으로 충분하다는 암시는 일절 없다라고 썼습니다. 존 칼빈은 그의 설교에서 여자의 머리카락은 쓰는 것을 위해서 주어진 것이다. 만일 누군가가 여자의 머리카락이 자연적인 너울로 충분하지 않느냐고 이의를 제기한다면 바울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한다. 왜냐하면 여자의 머리카락은 그 위에 뭔가 덮을 것을 필요로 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긴 머리를 갖는 것이 본성적으로 여자다운 것처럼 여자들이 너울로 머리를 가리는 것은 지극히 마땅하지 않느냐는 역설입니다. 이 가르침을 실행해야 할 다섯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게 준 가르침이기 때문입니다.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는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십육 절은 여자가 머리에 너울을 쓰고 남자는 머리에 쓰지 않는 이 가르침을 고린도 교회가 계속 실행해야 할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첫째 이유로 이 가르침은 사도적인 권위를 지닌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엑스포지터스 성경 주석에서 해놀드 메어는 십육 절을 이렇게 주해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여기서 우리라는 단어를 사용하였다. 그럼으로써 사도들이 고린도 교회에서 언급한 말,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본문을 단순히 경건에 찬 충고로서가 아니라 사도적인 권위를 지닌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썼습니다. 둘째 이유로 이 가르침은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게 주신 보편적인 교회의 실행이기 때문입니다. 여자가 너울을 쓰는 것에 대해서 시대가 흐르면서 딴소리를 할 사람이 있을지 모릅니다. 바울은 다른 모든 하나님의 교회에서는 이러한 가르침을 받아들였다는 말로 그 문제를 결론 짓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왜 고린도 교회 성도들만 달라야 합니까? 라고 질문을 던집니다.
또한 이 서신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만이 아니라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 말씀대로 각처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을 대상으로 쓰였습니다. 현대 교회들에서 오늘날 그리스도인 여자들이 머리에 너울을 써야만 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이와 같은 사람들이 나올 가능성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십육 절로 쐐기를 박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너울을 쓰는 것은 그 시대의 관습이 아닌가라고 질문을 던집니다. 여자가 남자에게 순종하는 이 원리는 마땅하지만 이 가르침은 그 당시 고린도의 문화적 관습이기 때문에 오늘날 따를 필요가 없다라고 주장합니다. 이런 이유로 오늘날 교회에서는 이 가르침에 순종하지 않아도 된다는 논리를 폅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고린도 교회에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 성경교사 아볼로, 회당장 그리스보와 같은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디도 유스도라는 이방인을 비롯하여 수많은 헬라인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고린도 교회는 유대인 신자들과 헬라인 신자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요아임 예레미야스와 피터 톰슨과 같은 학자들은 유대인들의 종교 모임에서 여자들과 남자들은 모두 머리에 무엇을 쓰는 것이 문화적 관습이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남자가 공중예배와 집회에서 머리에 무엇을 써서는 안 된다는 사도 바울의 가르침은 유대인 형제들에게는 받아들이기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유대인의 문화적 관습에 정면으로 어긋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과 달리 헬라의 남자들과 여자들은 머리에 무엇을 쓰고 종교 의식을 드리지 않았다고 웨프케는 말하고 있습니다. 신시아 톰슨도 고린도에서 발굴된 고고학적 유물들을 자세하게 살펴보면서 헬라의 여자들은 너울로 머리를 가리는 것이 선택사항이지 필수는 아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헬라의 여자들은 특별한 행사와 단순한 장식을 위해 너울을 쓰긴 했지만 공공장소에 나올 때 너울을 쓰지 않고 나오는 것이 큰 잘못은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헬라인 자매들에게 공중예배와 집회에서 너울로 머리를 가리라는 사도 바울의 가르침은 문화적으로 어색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십일 장의 가르침이 일 세기 고린도만의 문화적 관습이었다는 주장은 고고학적 증거로 볼 때 적절하지 않습니다. 이 가르침은 결국 영적인 가르침을 주기 위한 상징적 진리로 보아야 맞습니다. 윌리엄 맥도날드는 십일 장을 주해하면서 이 가르침이 고린도의 당시 문화를 따르고 있는 것이라 볼 수 없는 성경적 근거를 제시합니다. 칠 절부터 십 절까지의 본문에서 바울은 이 실행을 가르치면서 창세기로 거슬러 올라간다. 이 내용은 여자의 너울에 관한 교훈을 당시에만 실행된 문화적인 것이고 현대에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생각들을 영원히 제거시킨다. 남자의 지도력과 여자의 순종은 창세로부터 세우신 하나님의 질서였다라고 쓰고 있습니다. 존 머레이 교수도 바울이 창조의 질서에 호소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여기에 나오는 가르침이 일정 지역에나 일시적으로 적용되었다는 주장은 전혀 지지받을 수 없다. 창조의 질서는 언제 어디서나 항상 적용될 수 있으며 거기서 나온 가르침 역시 그러하다. 나는 머리에 쓰는 것이 남자에게는 금지되었고 여자에게는 명령되었다는 것을 확신한다 라고 썼습니다. 그러므로 일 세기 당시 고린도의 문화이기 때문에 오늘날 따를 필요가 없다는 주장은 고고학적 근거나 성경적 근거로 볼 때 설득력을 이룰 수밖에 없습니다. 자매들에게 너울을 쓰게 한 것은 창녀로 오임받지 않게 하기 위한 목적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비록 바울의 가르침에서 창녀로 오임받지 않기를 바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처럼 주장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결코 그 목적으로 여자는 너울을 써야 하고 남자는 쓰지 말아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다. 그와 같은 이유 때문에 바울이 하나님의 권위와 영광 그리고 신적 질서까지 언급했다고 여길 하등의 이유가 없습니다. 창녀로 오임받을 수 있기 때문에 너울을 써야 한다는 내용은 성경 본문 어디에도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인간적인 관점에서 편하게 설명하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만약 창녀로 오임받지 않기 위해서 여자에게 공중예배와 집회에서 머리를 가리게 했다면 왜 굳이 남자에게는 머리에 무엇을 쓰면 안 된다는 또 다른 지침을 주었을까요?
창녀와 구별하는 문제로 문화적 명령을 내려야 했다면 남자야 쓰든 벗든 편리한 대로 해도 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성경은 모든 남자는 공중 모임에서 머리에 무엇을 써서는 안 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고 그 이유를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이 교회가 불필요하게 사회적 관습을 어기는 것을 저지하기 위해 가르쳤던 것이라면 단순히 여자들의 문제만 다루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교회가 영적인 질서에 순종하도록 남자와 여자 모두에게 이 실행을 가르쳤습니다.